네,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필수연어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날짜 확인부터 갈게요. 짜잔. Wednesday, May 29th, 2024. 자, 이제 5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clears throat> 동사 get을 이용해서 연어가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연어가 좀 많더라고요. 그거를 조금 쭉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연어는 자, 전화가 오다예요. 예전에 전화 특집을 한번 했습니다. 전화 받다 할 때 answer the phone 이거 받았었고요. 그 다음에 뭐 걸다 할 때는 call을 쓰면 돼요. call을 쓰면 되는데 전화가 온다 요건 우리가 안 배웠어요. 전화가 온다 이게 바로 get을 씁니다. 그래서 get a call, get a call 이게 전화가 오다라는 뜻이에요. Get a call이 전화가 오다라는 뜻이에요. 꼭 알아두세요. 전화에 관련된 거는 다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요거 갖고 뭘 할 거냐? 그 미디어에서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냐면은 너 전화 오면 바로 받아. 너 전화 오면 바로 받아. 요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 get a call을 써서 거기 문장이 나왔습니다. 요걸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전화 오면 바로 받아. 뭐뭐 하면 이럴 때는 이제 if라고 넣어주시면 돼요. If. 전화가 누구한테 오겠어요? 너한테 오겠죠. If you get a call, 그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받아라. 그거를 바로. 그러니까 if you get a call, 받다는 어떻게 한다 했죠? Answer이죠. Answer. Answer인데 여기다 또 phone을 넣을 필요 없이 그냥 it 쓰시면 돼요. It right away. Right away가 즉시, 바로 이런 뜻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If you get a call, 전화가 오면 answer it right away. Answer it right away. 전화 오면 바로 받아. 이렇게 쓰는 거예요. If you get a call, answer it right away. Right away. 그래서 right away가 즉시, 바로 이런 뜻입니다. 다 한 번씩 다 배웠던 것들이죠. If you get a call, answer it right away. 여러분들도 get a call을 이용해서 전화 오다 요걸 가지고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하는 김에 여러분들 전화 관련된 것들, 전화 받다, 전화 걸다, 전화 오다 뭐 이런 것들 한번 다 복습 겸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도 이 get을 이용해서 연어를 좀 만들어 볼게요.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